라이트바겐에서 첫 구독료 100% 페이백 이벤트 실시. 진주에도 생겼나 이륜차 디테일링 서비스 바이클린 액션5 프로 카메라 고장 수리 입고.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지금 저는 히말라얀 450을 타고 천황재를 지나서 밀양시 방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우연히 듣게 된 소식인데 진주 바이크런에 이번에 새로 생긴 곳이죠. 진주 바이크런의 여사장님께서 안타깝게도 물품을 혼자 정리를 하시다가 크게 쓰러지시면서 허리 디스크를 좀 많이 다치셔가지고 허리 수술을 하셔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이제 주사를 맞으면서 버티고 계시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마 수술을 받으셔야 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허리 수술을 받게 되시면은 못해도 몇 달 정도는 입원을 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할 텐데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바이크런 진주점이 이제 생긴 지 몇 달도 되지 않았는데 한참 사업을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서 바쁠 이 시기에 허리를 다치셔서 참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잘 치료받으시고 건강 상태가 빠르게 그리고 완벽하게 치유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진주시에도 오토바이를 디테일링 해주는, 깨끗하게 세차를 해주는 업체가 생겼다고 합니다. 사실 새로 생긴 건 아니고 이미 영업 중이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거죠. 장소는 기존의 진주시 내동면에 있는 모토플랜이라고 하는 센터가 있는 곳이고요. 정확한 주소는 경남 진주시 내동면 신율리 217-2이고 주말 및 공휴일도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주 좋죠. 작업 시간은 2시간이고 예약은 필수라고 합니다. 세차, 디테일링, 코팅, 체인 세척에 루브 칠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는데 가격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인스타에 올라온 결과물 사진을 보시면 디테일링의 결과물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신차 수준으로 만들어 주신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게 되실 것 같고요. 가격은 제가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가 지나가면서 제3자로부터 듣기로는 자기는 8만원 정도 냈다고 들었는데 이게 뭐 기본적인 가격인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옵션을 더해서 이렇게 가격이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전화를 직접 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야 할 것 같고요. 여기가 모토플랜이라고 하는 바이크 수리센터 바로 옆인데 수리도 하시고 여기서 디테일링도 하시고 그리고 나가면 바로 맞은편에 진주 바이크런이 있어가지고 디테일링 작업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진주 바이크런에서 쇼핑도 그동안 하시고 뭐 수리, 디테일링, 쇼핑이 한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장소가 진주시에 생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내 바이크가 참 사랑스럽고 오래 탈 건데 소장을 할 건데 너무 오래돼서 찌든 때가 많이 생겨 있다, 세차를 해도 안 된다 하면은 디테일링을 받아서 신차처럼 만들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면 진주 바이클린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일종의 광고일 수 있는데 부탁받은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돈 받은 적도 없이 제가 자발적으로 우리 진주에 이런 서비스가 생겼길래 혹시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가 싶어서 간단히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다음은 중국 안전의 날 행사에서 중국 공안 소속의 사이카들이 관람객분들 앞을 지나가다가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사고 장면이 잠시 후 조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집에서 보시고 계시거나 자녀분과 함께 보시는 중이라면 주의를 부탁드리고요. 중국 쑤저우성에서 여성 경찰관이 탑승한 공안의 오토바이가 진로를 이탈하여 관람객이 있는 방향으로 돌진합니다. 대단히 안타까운 사건이죠. 여성 경찰관이 탑승한 대형 공안의 오토바이가 스로틀 및 핸들 조작 실수로 인해서 경로를 이탈하여 관람객 쪽으로 돌진해 어린이 3명을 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충격적인 사건이죠. 그런데 여기서 가해 여성 경찰관이 자신의 팔을 흔들어 보이면서 고통을 호소하고 자신의 넘어진 오토바이를 손으로 가리켜서 동료 경찰들에게 일으켜달라고 할 뿐 자신이 친 아동들에게 가서 부상 정도를 살핀다든지 후속 대처를 전혀 하지 않고 관심도 크게 보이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이 중국에서도 큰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행사가 안전한 중국의 일환으로 진행된 쑤저우 경찰 캠프 오픈데이라는 점입니다. 안전한 중국을 표방하며 진행한 경찰 행사에서 오히려 여성 경찰관이 탄 사이카가 아이들을 여러 부상을 입힌 것이죠. 이를 두고 중국 언론에서도 안전을 위해서 열린 안전의 날 행사에서 오히려 아이들이 공안의 오토바이에 치여서 부상을 당하고 안전이 무너졌다고 성토를 했고, 이 사건이 발생한 지 한참이 지난 지금도 중국 공안과 정부에서는 이 사건의 후속 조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밝히고 있지 않아서 중국 언론과 시민들 사이에서도 정부와 공안이 시민의 안전보다는 자신들의 체면과 보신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만약 한국이었다면 사건이 터지자마자 인터넷과 뉴스에서 난리가 나고 후속 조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계속 정보가 뉴스 등에 공개가 될 것 같은데 중국은 나라가 달라서 그런지 조금 양상이 다른 것 같네요. 다음은 라이트바겐에서 오토바이 첫 구독료를 100% payback 해주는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라이트바겐이 구글에서 이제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바튜메, 라이트바겐 등 여러 사이트의 중고 매물들을 한 번에 볼 수 있게 좀 모아 놓아서 중고 오토바이를 구매하려고 할 때 한 번에 보기가 편해서 좀 자주 저도 들어가서 구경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중고 오토바이도 팔고 중개사업도 하고 신차도 팔고 또 구독 시스템이란 걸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뭐 구독 시스템이랑 리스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일종의 자동차 리스랑 비슷한 걸 이제 구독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이벤트는 이제 24개월 구독을 하게 되면 24개월 동안 돈을 할부처럼 24번 나누어서 내야 하는데 이 중 첫 달 구독료를 payback 해준다는 이벤트입니다. 행사 기간은 2025년 11월 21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고요. 라이트바겐에서 24개월 이상 구독을 시작한 분들에게 첫 달 구독료를 100% 돌려드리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첫 달 결제 내역 일자 기준 다음 달 말일에 구독료 납부 계좌로 자동으로 입금을 해준다고 하고요. 신청만 하면 자동으로 적용이 돼서 크게 번거롭지 않고 130개 이상 전체 모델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24개월 중 한 달치 구독료를 돌려주는 이벤트인데, 이거 결국 구독이 어떤 시스템인지 한번 봐야 하든지 말든지 하겠죠. 일단 큰 시스템은 자동차 리스하는 거랑 비슷한데 라바 구독 인수형은 리스랑은 이런 점이 다르다고 합니다. 리스는 명의가 계약 만료 후에 인수를 선택해야지만 고객 명의의 차로 바뀌는데, 라바 구독은 계약 만료 시에 바로 고객 명의로 바뀌고요. 인수 비용도 리스는 리스 종료 후에도 인수 비용을 추가로 내야 하는데, 라바 구독은 인수 비용 없이 구독 완료 시 바로 내 오토바이로 바뀌고, 신용도에도 영향이 없고 부채에도 영향이 없고 취등록세도 회사가 부담하고 사업자 비용 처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정말 너무 좋은 시스템이죠. 너무나 좋은 시스템인데 이렇게 좋기만 하면 왜 다른 사람은 별로 안 하는지 궁금해서 저도 한번 정확히 이게 어떻게 되는 시스템인지 라이트바겐에 직접 들어가서 한번 알아봤는데, 우선 신차 가격이 1330만원인 혼다의 CBR650R E 클러치를 기준으로 한번 24개월 구독료를 얼마나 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제가 지금 혼다 딜러점에 가서 CBR650R E 클러치를 한 대 구매를 한다면 1330만원 차값에 취등록세 65만 8천원을 내고 토탈 1398만 8천원을 내면은 차를 구매할 수가 있겠죠. 보험료는 제가 사도 내야 하고 구독을 해도 보험료를 내가 내야 하기 때문에 비교해서 일단 빼고 순수 구입 비용만 보면은 내가 직접 샀을 때 바이크 구매 비용이 대충 1400만원 정도면은 CBR650R E 클러치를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라이트바겐에 들어가서 CBR650R E 클러치 레드 컬러 똑같은 바이크를 신용점수가 600점 미만이라고 가정하고 24개월 구독료를 계산을 돌렸을 때 돈이 없어서 선납금을 한 푼도 못 내고 생으로 24개월 구독을 한다 치면 월에 78만 1,500원의 구독료를 납부를 해야 합니다. 달달이 78만 1,500원을 납부한다 치면 24개월짜리 구독이니까 이걸 24로 곱하면 비용이 토탈 1,875만 6천원이 나옵니다. 대충 1,875만원 정도가 되죠. 그런데 지금 첫 달 구독료는 payback을 해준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78만 1,500원을 빼주면 1,797만 4천원이 나옵니다. 아까 내 돈으로 바로 딜러점에 가서 구매를 하면 약 1,400만원 정도가 들었는데, 구독을 하게 되면 전체 비용이 1,797만원, 약 1,800만원 정도가 드니까 한 400만원 정도의 근소한 차이가 발생하죠.
400만원이면 제가 타고 있는 2010년형 모닝 블루 컬러 두 대를 살 수가 있는 돈인데, 사실 카드 할부로 사는 것보다 약간 비싼 금액이 들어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신용점수가 600점이 아니라 신용점수가 조금 더 높아서 750점대 정도가 되어서 카드 할부를 사용할 수가 있다. 24개월 카드 할부를 써서 부분 무이자 3개월을 쓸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카드 할부를 사용하면 금리가 조금 세죠. 그러면은 최대 금리를 적용해서 금리가 19%라고 해서 19% 기준으로 가정을 한다고 해도 약 1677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카드 할부로 구매를 하면 일시불로 현금을 주고 사는 것보단 조금 비싸지만 구독을 하는 것보단 약간 저렴한 편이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가정이라서 개인의 신용도와 부채 상황 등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가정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신한 마이카나 삼성 다이렉트 오토 같은 상품이 존재하죠. 돈이 부족하면은 마이카 하라고 흔히들 말을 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상품인데요. 신한 마이카로 구매를 하면 금리 3.6% 정도로 가정을 했을 때 24개월로 계산을 하면은 1450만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비교를 해보면 마이카나 카드 할부, 현금 구매 등에 비해서 구독이 비용이 살짝 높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게 비싸니까 무조건 나쁜 것이냐? 저는 의외로 그렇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좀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솔직히 이걸 왜 하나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솔직히 있었는데, 오토바이를 타면서 몇 년간 이제 주변 분들을 좀 살펴보니까 모든 사람이 재정 상황이나 수입, 부채, 신용등급, 인생 상황 이런 게 다 각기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이라든지 경제활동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상황이 안 좋아져서 신용등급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이 오토바이를 좀 한 대 사서 타고 싶을 때 라이트바겐 구독을 이용하면 되겠더라고요. 구독 시스템은 목돈이 없을 때, 그리고 신용등급이 낮아서 대출이나 할부 이용이 어려울 때 구독은 신용도 관계없이 리스를 해주니까, 이거 좀 경제사정이 어렵거나 신용도가 낮거나 하신 분들이 오토바이를 꼭 타고 싶으실 때 구독제를 쓰면 나름 요긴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좀 더 찾다 보니까 보증금이 필요하더라고요. 보증금이 143만 5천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건 나중에 다시 돌려주는 비용이라고 하고요. 보험료도 내가 부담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낼 돈도 필요하겠고, 페이백 이벤트가 없는 상황이라고 치면은 첫 달 요금 78만 1,500원도 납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초기 비용이 아주 완전히 없다고 보긴 힘든 부분이 있고, 하지만 전국 무료 탁송이라서 탁송료가 안 들고 등록도 대신해주고 초기 취등록세도 대신해주고 해서 돈을 조금 비싸게 내는 만큼 약간 편안한 부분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신용도가 600점 이하이신 분들은 신용도가 솔직히 많이 낮은 상황이라서 통신비 납부 내역 등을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예전에는 구독기간 동안 구독료를 내면서 쓰다가 반납을 이제 나중에 하는 시스템도 있었는데 지금은 반납형이 사라지고 인수형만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라이트바겐이 중고바이크 구경하기 좋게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았고, 또 정상적인 방법으로 오토바이를 구매하시거나 이용하기가 힘드신 분들에게는 구독제가 유일한 방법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요즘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신용도가 700점, 800점 정도인 일반적인 성인분들이라면 카드 할부나 마이카, 오토카, 마이너스 통장, 대출, 러시안 캐시 등 다양한 방법이 더 많이 있으니까 여러가지 방법들을 구독제까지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비교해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촬영할 때 주로 사용하던 액션5 프로 액션캠이 이번 여름에 바닥에 떨구면서 이렇게 박살이 났었는데, 이번에 액션6 나온 걸 보니까 크게 바뀐 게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액션6가 나오면 그거 사서 써야지 하고 벼르고 있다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길래 그냥 액션5를 수리해서 계속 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영상미로 승부를 보는 그런 영상 채널은 아니니까요. 지금 이 정도 퀄리티의 영상이면은 제 채널 특성상 충분하지 않나 싶고요. 수리비는 한 17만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수익이랄 게 거의 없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꾸 뭐가 드론도 고치고 액션캠도 고장나고 지출만 자꾸 생기니까 솔직히 마음이 좀 아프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DJI가 서비스가 좋더라고요. 아까 전화가 와서 이제 곧 출고가 될 예정인데 제가 보낸 이제 부서진 액션캠은 수리를 해서 그곳에서 리퍼 제품으로 나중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 저한테는 액션캠 신품을 그냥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새 제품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제품 등록과 블루투스 연동 세팅을 번거롭지만 새로 해야 될 거라고 설명을 아까 해주셨습니다. 예전에 드론이 고장났을 때도 그냥 신품을 보내줘서 기분이 좋았는데, 이번에도 비록 이제 수리비 17만원을 냈지만 액션캠 신품을 또 보내주신다고 하시니까 야, 이게 꼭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네요. 기분이 안 나쁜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저렴한 가격에 새 제품을 구매를 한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기까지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액션캠 이야기와 구독제 이야기, 중국에서 발생한 사이카 사고 이야기, 바이클린 이야기 등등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11월 23일이었나요? 일요일에 거제 혼다에서 작은 시승회를 개최하는 거 다들 아시죠? 이 구망휴게소였나요? 구망휴게소에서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닥스, 몽키, 큐선반 이렇게 새 모델을 시승시켜 주신다고 하셨는데, 비록 저는 이번 주 주말에 부산에 좀 가봐야 돼가지고 가기 힘들 것 같지만 액션캠도 지금 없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